자, 그러면 일제강점기 자 2단계 문화정치 악법 계속 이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1921년 연초 전매령을 발표했고요. 자, 그리고 색깔 들어갔죠? 중요합니다. 1922년 2차 조선교육령을 발표하는데, 자, 2차 조선교육령을 여러분 또 아니고, 자, 이 시기, 자, 1938년 3차 조선교육령, 이 3차 조선교육령 바로 그 때까지 38년, 자, 3차 교육령 발표되기까지가 자, 2차 조선교육령이었습니다. 자, 보통학교 수업 연한을 4년에서 6년으로, 그리고 자, 고등 보통학교는 4년에서 5년으로, 여러분 여기는 중요하지 않고요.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선인과 일본인을 똑같은 시스템으로 둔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고등교육, 즉 대학 설립, 대학 설립을 허하겠다. 자, 이게 자, 2차 조선교육령 문화정치하에서 자, 사기꾼 정치였었죠. 자, 우리가 이미 자, 이때 우리가 민립대학 설립운동 전개했지만 일본은 우리의 민립대학 자, 방해해서 결국 못하게 하고요. 자, 일본이 만든 자, 제국주의 대학이 경성제국대학이었잖아요. 1924년에. 이거는 우리의 대학이 아니었다는 것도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자, 2차 조선 교육령이 자, 22년 그리고 자, 3차 조선 교육령 직전까지 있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와 관련되어서 자, 따끈따끈한 자, 최근 문제죠. 2021년 경찰 1차 문제 마찬가지 자, 행안부 사이버 고시센터 문제처럼 냈잖아요. 다음 법령이 시행됐던 시기 여러분. 그럼 이게 어느 시기에 있었냐? 똑같은 얘기. 자, 국어를 상용하는 자의 보통교육은 소학교령, 중학교령. 자, 어떻게 한다? 자, 제3조 국어를 상용하지 않는 자에게는 보통교육을 하는 학교는 어떻게 어떻게 한다? 자, 제5조 보통학교의 수업 연한은 6년으로 한다. 아, 2차 조선교육령이구나. 1922년부터 제3차 조선교육령이 발표되는 바로 이 38년 그 3차 직전까지 시행됐으니 이 기간에 있었던 게 뭐냐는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 얼른 보세요. 이미 두 개는 보이고요. 답은 경성제국대학. 자, 몇 년이었다? 예, 1924년이죠. 그래서 사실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사립학교령은 1908년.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우리가 자, 1905년 을사늑약을 계기로 자, 민족지사들이 엄청나게 많은 민족주의 학교를 세웠잖아요. 네, 그래서 뭐 여러분 1907년 대성학교도 있고 오산학교도 있고 온갖 학교가 있을 때 자, 이런 학교들 누리려고 자, 사립학교령을 1908년 통감부 시절에 발표했었고요. 그 다음 자, 조선어가 선택과목 이거는 바로 뭐예요? 예, 1938년에 발표된 3차 조선교육령이고, 그 다음 소학교가 국민학교. 자, 이 소학교가 국민학교로 개칭된 것도 당연히 3차 조선교육령 기간 안에였었잖아요. 1941년에.
그러면 이 3차 조선교육령은 1938년부터, 자, 4차가 1943년에 발표되니까 바로 이 43년 4차 바로 직전이죠. 그래서 요, 자, 국민학교라는 자, 이 명칭은 이 3차 조선교육령이 시행되는 기간에 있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 수업 끝나고 여러분 좀 이따 다시 또 보겠지만 3차 조선교육령도 자, 여러분 확실하게 좀 잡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좀 이따 좀 갖고 왔네요. 자, 같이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자, 치안유지법 색깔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중요하죠. 특히 작년부터 유난히 이걸 강조하고 있어요. 이거 1925년도 중요한데 이제 이거 이미 다 공개됐으니까 이제는 이게 언제까지 있었냐. 일제가 패망해서 8월 15일 일본이 패망해야 이 치안유지법이 없어집니다. 일단 뭐요? 사회주의. 자, 사회주의자들 다 자, 검거하겠다는 거잖아요. 특히 이 사회주의자 중에서 독립군들 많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독립운동 검거하는 운동이었죠. 자, 나라의 시스템, 국채를 변혁하거나 또는 사유재산제를 부인하는 것을 목적으로 결사를 조직하거나 또는 사정을 알고 이에 가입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 예, 바로 자, 징역에 처하겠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1925년부터 1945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별 5개입니다. 최고가 별 5개예요. 자, 그러면 이거와 관계되어서 자, 작년 2020년 국가직 구급 문제였었죠. 다음 법령이 실시된 기간이 여러분. 기간. 자, 나라 시스템을 변혁 또는 사유재산을 부인하는 목적으로 결사, 조직했을 때, 자, 그들을 징역 또는 자, 금고, 집안에 가둔다. 자, 치안유지법이구나. 자, 치안유지법은 1925년부터 1945년에 있었구나. 이거 알아야 되는데, 자, 이 기간에 있었던 거. 자, 그래서 여러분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이었죠. 자, 이제 다 공부했네요. 자, 조선 태형령. 자, 몇 년이었어요? 1912년에 조선 태형령이었고요. 자, 경성제국대학. 또 그냥 나오네. 1924년. 자, 물산장려운동은 1922년부터 여러분. 자, 23년 피크였었죠. 그 다음 학도 지원봉 제도. 이거는 일제침략 3단계, 특히 1943년이었잖아요. 그래서 특히 3단계 모습 확실하게 잡으셔야 되고 얼마든지 또 바뀔 수 있습니다. 이거 이 밑에 선지 계속 바뀔 수 있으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 자, 우리 선우빈의 자, 여러분 우리 여러분에 대한 사랑으로 제시해드렸던 일제침략 1단계, 2단계, 3단계 그 빡센 도표를 잘 봐두시면 돼요. 여러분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시 자, 2018년 서울시 기술직 국어 문제도 볼까요? 사실 서울시는 이제 단독으로 내지 않지만 결국 똑같다는 거죠. 자, 보기는 일제가 제정한 법령의 일부다. 이 법령에 의해서 처벌된 사건이 아닌 것은 자, 나라의 시스템을 변혁하는 것을 목적으로 결사를 조직하는 자. 그러니까 치안유지법이네. 자, 치안유지법은 몇 년에 있었어? 1925년부터 1945년 있었어. 그러면 요 시기에 있었던 사건 막 건드리는 거잖아요. 아닌 거예요. 자, 의열단은 자, 김상옥의 자, 종로 경찰서 폭탄 던진 것은 1923년이었잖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연도입니다. 여러분 수업 끝나고 여러분은 다시 의열단 또 보십시오. 또 보십시오. 또 보시고 또 보셔주셔야 돼요. 자, 조선공산당은 1925년에 만들어져서 자, 해체, 해체, 해체. 그 해체되는 과정이 조선공산당 사건이라 부르잖아요. 치안유지법에 의해서. 그 다음에 자, 조선수양회 사건은 1937년에 있었고요. 그리고 자, 조선학회 사건은 1942년에 있었으니 당연히 자, 이 법령이 있었던 기간에 자, 이런 거 다 자, 조선공산당 공산주의자들 검거하겠다 그러면서 또 자, 다른 독립운동도 치안유지법에 의해서 다른 누르기 시작했잖아요. 여기에 또 진단학회 사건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1942년. 그래서 자, 이런 문제 계속 변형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